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의 비유죠. 이 마태복음 십삼 장은 천국의 비유가 나옵니다. 맨 처음 나온 비유는 씨 뿌리는 비유죠. 씨 뿌리는 비유. 정말 유명한 비유입니다. 이것은 다 알고 있습니다. 길가에 뿌려진 씨, 돌짝밭에 뿌려진 씨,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 좋은 땅에 뿌려진 씨. 이 땅은 마음을 말합니다. 우리 마음이 길가냐, 돌짝밭이냐, 가시밭이냐, 그리고 옥토밭이냐, 이것에 따라서 하나님 나라가 결실하는 것이 전혀 다르다는 얘기죠. 밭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천국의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이 천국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교회에서는 계속 선포됩니다. 그리고 전도자를 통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천국 복음이 계속 선포되죠. 그런데 이 자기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도 하지만은 아무리 전도해도 잘 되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복음을 받아들여도 이 믿음이 쑥쑥 자라는 것이 아니고 이 고통 당할 때, 환난 받을 때 교회를 떠나버리는 그런 성도도 있고요. 또 교회는 떠나지 않았지만은 믿음이 자라가지 못하는 가시떨기, 이것은 재리의 유혹, 어, 세상의 염려, 이런 것들이 이 복음을 막아서 자라지 못하게 막아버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왕성하게 수확해야 되는데 강하게 저항하는 세력이 있다는 얘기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강하게 방해를 받고 있다. 엄청나게 저항을 받고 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라고 했어요. 하나님 나라가 아무 방해도 없이 아무 벽도 없이 그냥 쑥쑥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실체는 무엇인지 아느냐? 하나님 나라, 너희가 복음을 전하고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엄청난 수고를 많이 하게 되지만은 그 복음이 실제로 엄청나게 저항에 처할 것이다. 벽에 가로막힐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로 말씀하셨지요. 근데 그 저항이 어디서 일어나는 것입니까? 이 저항이 사람의 마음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이 복음을 전혀 깨닫지 못하는 사람, 복음을 전해도 무슨 소리인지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해도 무슨 말인지 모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길가와 같은 마음이다. 그리고 돌짝밭은 복음을 듣고 깨달았어도 이 복음 때문에 고난당하면은 떠나버린 사람들이다. 가시떨기 그 마음은 욕심과 염려로 가득 차서 이 복음의 하나님 말씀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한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은 백배로 결실한다 했거든요. 좋은 땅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라고 했어요. 복음을 듣고 아, 그 복음이 나를 두고 하는 말이구나, 나에게 하는 말이구나, 이걸 깨달은 사람들, 이해하는 사람들. 주일날 설교가 선포될 때, 복음이 선포될 때 목사의 설교가 무엇인지를 들어야 돼요. 이게 무엇인지 알아들어야 돼요. 물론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사람도 쉽게 전해야 됩니다. 어렵게 전하면 안 되고요. 정말 쉽게, 쉬운 용어로, 쉬운 말로 풀어서 전해야 되죠. 그리고 성도들도 정말 사모하는 마음으로 아, 이 설교자로부터 나온 복음이 무엇이구나 잘 깨닫는 것, 이해하는 것, 이것이 백배로 결실하는 길이죠. 착하고 순종한 마음으로 듣고 받아서 결실하는 사람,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해서 그 말씀 따라 순종해서 백배로 결실하는 사람. 자, 이렇게 복음서가 얘기하는데요. 예수님의 비유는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인간의 이 가라지와 같은 마음 때문에 저항을 받는 것은 실제로 일어난다. 그렇지만 최종 결론은 이런 많은 방해가 있어도 백배로 결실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결실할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잠깐 받는 여러 저항 앞에서 낙심하지 말라는 얘기죠. 잠깐 이 받고 있는 이 저항 앞에서 물러서지 말라는 얘기죠.
이것이 이제 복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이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전파되고 또 전도되고, 거의 요즘은 또 전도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불가능, 불가능. 예, 사람들이 전도가 불가능하다 생각되면은 전도를 안 해요. 예, 그렇게 하지 말고 불가능한 상황도 강하게 버티고 불가능한 상황 속에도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해야 되는 것이죠. 이게 불가능한 속에도 할 수 있는 일이 뭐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모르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 만나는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전하지만은 사랑으로 돌보고 또 그 사람의 필요가 무엇인지, 기도 제목이 무엇인지 끝없이 만나서 교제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회를 열어주면 복음을 전하고 초대하고, 근데 이것이 지속적으로 돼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지만은 저 사람이 내가 봐서는 도무지 복음을 듣고 오지 않을 것 같아. 그래도 이 불가능한 상황을 버티고 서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성도들이 여기서 포기해요. 예, 아, 불가능한. 한 번 전하고는 안 되니까 더 이상 안 만나. 한 번 그 선물 전하고 아무 반응이 없으니까 그만둬. 이게 또 마음에 이제 복음이 거부되면 상처받는 그런 게 있겠지요. 그리고 거절당하는 좀 아픔이 있, 있겠지요. 우리가 분명히 예, 교제에 초대에 악수를 청했는데 거부당하면은 우리가 상처가 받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걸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또 가야 돼요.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손원범 목사님은 육십 번을 간다는데 예, 우리도 회개해야 됩니다. 육십 번. 한번 전도 대상자한테 육십 번 간대요. 아, 엄청 도전이 되죠. 우리가 이렇게 끝없이 가고 초대하고 이 불가능한 상황을 계속 버티고 있으면은 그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죠. 이제 복음을 전하고 구원받는 것이 어렵게 보인다. 예, 굉장히 진부한 겁니다. 불가능한 상황에서 어려, 어렵다. 아, 교회가 참 성장하고 커가는 것이 어렵게 느껴지는구나. 어렵, 어려운 것을 또 잘 버티면은 실천이 돼요. 시연이 됩니다. 아, 많은 사람이 돌아오고 교회가 성장하고 세워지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죠. 이 하나님 나라의 우리가 실체를 잘 깨닫고요. 아, 저와 여러분이 벽에 부딪히더라도 절대로 낙심하지 말자. 가라지 비유가 그렇지 않습니까? 알곡과 가라지, 천국의 비유, 복음의 씨앗을 뿌렸는데 알곡이 있고 가라지가 있다는 것이죠. 이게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가라지는 악한 자가 뿌렸다고 했어요. 가라지, 피죠. 농사 짓는 분들은 금방 아시죠? 우리가 그 논에서 벼가 자라는데 이 피, 피라고 그러는데 저도 잘 몰라요. 농사를 안 지어봤기 때문에. 근데 이것은 피는 예, 벼를, 벼가 자라는 것을 방해하는 것들이죠.
방해하는 것들. 그래서 농부들은 이 피를 뽑아버리고 농약에서 제거하려고 엄청 노력하죠. 왜냐하면 곡식이 자라야 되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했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 어, 교회 안에서도 이 가라지 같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하지만 이것은 잘 적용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절대로 심판하지 말라고 했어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너는 가라지, 너는 알곡, 이것은 금하신 거예요. 예수님 금하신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비유가 이 비유입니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 누가 알곡이고 누가 가라지라 이렇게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라지인데 뽑아버릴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봐서 저 사람은 가라지 같은 사람을 쫓아내버릴까요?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이제 이단은 다르죠. 이단은 우리가 엄격하게 교회를 어지럽히기 때문에 출입을 막아야 됩니다. 이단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단은 막아야 되죠. 하지만 이단이 아닌데 믿음이 약해서 실족하고 아직 예수님 못 만나고 자꾸 교회에서 엉뚱한, 엉뚱한 행동하고 그런 사람이 있지요. 그래도 예수님은 인내해야 된다. 그 사람이 돌아설 때까지 인내하자. 그래서 이 비유는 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을 가라지라고 심판하지 말고 내 안에 가라지 같은 마음이 있는가를 보라는 얘기죠. 내 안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음이 있는가? 내 안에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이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탓하는 마음이 있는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으셔서 내가 이렇게 힘듭니다. 이렇게 원망하는 마음, 이게 가라지 같은 마음이죠. 그 마음이 있는가? 혹시 또, 어, 또 이웃을 탓하는 마음, 부모를 탓하고 사회를 탓하고 또 목사를 탓하고 대통령을 탓하고, 이게 다 가라지 같은 마음. 다른 사람에게로 책임을 돌리는 것은 가라지 같은 마음입니다. 우리 삶이 우리가 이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돌리면은 인생은 변화가 없습니다. 진보도 없고요. 오직 우리 삶이 달라지는 것은 다 내 탓입니다. 이게 십자가의 복음이죠. 예수님은 다 내 책임입니다. 다 끌어안고 십자가로 가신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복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아, 다 내 책임입니다. 내 탓입니다. 잘 안 돼요. 이게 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알곡과 같은 마음입니다. 가정에서 자녀들이 속썩이고 남편이 속썩이고 또 아내가 속썩이고 또 성도들이 힘들게 하고 또 누가 누가 나를 힘들게 해도 아, 하나님께서 나를 나를 정금같이 빚으시는 손길이구나. 하나님 나를 정말 정금같이 빚기 위해서 주위에 이렇게 많은 어, 사람들을 동원시켰나? 이렇게 바라보자고요. 이래야 내 안에 있는 가라지를 뽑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내 안에 있는 가라지들이 하나하나 다 뽑혀나가고 내 안에 심령이 알곡밭으로 변화가 될 때 나 자신도 변화가 되지만은 나와 관계하는 사람도 변화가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내가 변하면은 관계하는 그 사람이 변해야 돼요. 내가 옥토밭으로 변화되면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도 이 옥토밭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씨 뿌리는 비유, 알곡과 가라지로 말씀하셨는데요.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섭니다. 주의 복음을 듣고 깨닫고 우리의 심령이 가라지 같은 것이 혹시 있지는 않는가 다 뽑아내고요. 여러분의 심령이 예수님 안에서 죄 용서함 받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케 돼서 이 알곡과 같은 마음 신자로 성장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된 날입니다. 주께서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성장하는데 인간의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저항을 받을 것이라고 이미 예언하셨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이 엄청난 저항을 뚫고 반드시 백배로 결실한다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가 이 땅에서 왕성하게 정말 성장할 때 이 가라지 같은 세력 때문에 방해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가라지라고 심판하지 말고 내 안에 가라지 같은 것들이 있는가를 보고 내 안에 가라지를 뽑자. 아, 내 안에 가라지를 뽑고 우리 마음이 알곡으로 옥토밭으로 변화될 때 주위에 관계된 것도 반드시 알곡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날 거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우리가 살아갑니다. 우리가 사람들 탓하지 않게 하시고 자녀 탓하지 않게 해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탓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 되지 않게 해주시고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상황 가운데서 어떤 사태가 일어나도 다 내 책임입니다. 내가 변화되겠습니다. 내가 엎드리겠습니다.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이 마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원하는 손길들에도 평안과 사랑으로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